2서를 보았는데요. 요한 2서에 대한 말씀에 중요한 그 짧은 성경입니다만은 한 장에 불과한 성경이고 13절에 불과한 성경입니다만은 이 요한 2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들려줍니다. 우리 예수님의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이제 편지를 보내지요. 편지를 보내고 그리고 진리를 행하는 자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또 미혹하는 자를 경계하는 말씀을 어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자, 진리를 행하는 이 진리가 누구라고 그랬죠? 진리가 무엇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진리를 행하는 자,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자에 대한 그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고, 또 미혹하는 자, 그러니까 미혹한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거지요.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 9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예, 우리나 우리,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사도 요한을 비롯해서 그 일행들, 혹은 하늘에서 온 천사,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한, 복음은 누굴 얘기합니까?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다른 복음, 예수님을 왜곡시키거나 예수님을 다르게 전하게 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9절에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어요. 시작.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럼 이 다른 복음이 뭐냐 하는 거지요. 다른 복음.
이 다른 복음, 미혹하는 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내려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인간의 죄를 속죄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속죄 사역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마다 구원받는, 그 죄가 사함받는 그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실 때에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근데 인간들이 죄를 범했다는 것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율법을 지키지 못했다는 거예요. 율법과 계명을 지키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이신 예수님께서 율법과 계명을 다 지키셨습니다. 다 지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속죄함을 받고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의롭다 여겨주시는 거예요. 의롭다 여겨주신다는 것은 뭘 얘기하냐면 우리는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죄를 지었는데 예수님이 율법과 계명을 다 지키셔서 예수님을 믿으면 율법과 계명을 지켰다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여기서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냐면 율법과 계명을 우리가 지켜서 율법과 계명을 우리가 100% 지켜서 그래서 구원에 이르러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율법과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지키지 못한 죄를 범한 그것을 다 지키게 하셨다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지키지는 못하지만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거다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나는 지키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지키심으로 의롭다 함을 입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입었습니다. 결코 우리는 율법과 계명을 지킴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율법의 기능이 뭡니까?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속죄 사역과 예수님의 그 의의 사역, 이 두 가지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이걸 부정한다, 또 이것을 왜곡한다, 그것이 바로 다른 복음이다 하는 거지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미혹하는 자를 경계하는 그러한 그 내용 속에서 다른 복음을 전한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가를 말씀하고 있고, 디도서 3장 10절에 보면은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훈계하잖아요. 근데 그래도 안 듣고 고집하면 멀리하라는 거지요. 자, 그와 함께 이제 작별 인사, 오늘 말씀을 통해서 12장 13절에서 작별 인사를 하는데요. 이 작별 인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야. 쓰는 것 그거 원치 않는다. 편지 쓰는 거 원치 않는다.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대면 얼굴을 보고 그리고 얘기하고 싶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나누고 싶다. 쓰는 것보다 만나기를 원한다. 그 이유는 뭐냐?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쓰는 것보다 만나기를 원하는구나. 왜? 기쁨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12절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 말씀을 좀 더 이렇게 두드려 보면, 들어가 보면, 자, 편지와 대면에서 말하는 것과의 그 차이는 뭡니까? 편지는 두고두고 볼 수 있어요. 편지 받으면 어떻습니까? 한번 보고 끝내요? 아, 뭐라 그랬지? 그때 그 얘기가 뭐지? 그럼 또 들여다봅니다. 또 며칠 있다가 그 편지가 생각나서 또 들여다보기도 하고, 그 전에 사귈 때, 아내와 사귈 때 편지가 오면 그 편지 한번 보면 또 몇 번씩 보는 거예요. 그럼 다음 편지 오면 그걸 보게 되고, 이제 두고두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 근거가 되는 거죠. 편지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귀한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편지하는 것보다 대면하여 말하기를 원한다. 이 사도 요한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뭡니까? 이 대면하게 되면 말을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그냥 만나면 말하잖아요. 그래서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다 보면 아, 잘못 들었나 하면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알았냐? 아니다. 그게 아니고 이런 얘기다. 잘못된 정보를 바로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해를 풀 수가 있는 거지요. 물론 말을 하다가 이제 잘못 얘기하고 또 그 말에 매듭을 짓지 못하면 더 큰 오해를 가져옵니다만은, 일단 말을 주고받을 수가 있고 잘못된 정보를 수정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깜빡 빠뜨린 거가 있다 그러면 얘기하다가 또 다시 얘기할 수 있고, 이렇게 이 대면에서 말할 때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은, 편지와 다르게 가장 큰 장점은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감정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면에서 말할 때에 어떻게 말합니까? 외면에서 말합니까? 대면, 얼굴을 보고 얘기하잖아요. 얼굴을 보고 얘기하면서 이제 눈빛을 보게 되면 내 얘기를 듣는지, 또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이해했는지 이해를 못했는지 대면에서 눈빛을 보면 알 수 있단 말이죠. 아주 중요한 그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사도 요한은 편지를 쓰면서 답답하게 생각을 했던 거죠. 요즘은 뭐 카톡에서 바로바로 주고받을 수 있죠. 문자를 주고받을 수 있죠. 근데 그때 당시는 쓰고 또 전달하고 뭐 이런 며칠 걸리고 또 안 갈 수도 있고 뭐 등등 그럴 수 있는데, 이제 대면에서 말할 때 얼마나 속 시원하겠어요. 그래서 대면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 대면하는 이유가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로 하여금 기쁘게 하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또 요한복음 17장 13절에도 보면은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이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다. 또 요한일서 4장에서도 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 만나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기쁨이 충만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만나서 사람 만나서 기쁜 거, 기쁜 이유가 뭐예요? 기분이 좋잖아요. 기분이 좋으면 기뻐할 수 있어요. 또 내 마음에 쏙 들 때 그때 기뻐할 수 있단 말이죠. 또 만나니까 만족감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필요한 거 주고받고 하면서 만족감이 있어서 기뻐할 수 있어요. 또 일이 잘 풀려서 얘기하다 보니까 오해했던 것들 다 풀고, 그리고 일이 잘 풀려지는 걸 느낄 때 기쁜 거예요. 그리고 기뻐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느낌이 좋은 거예요. 만나니까 좋은 거예요. 만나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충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요, 대면하는 이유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기분이 좋아서 내 마음에 들어서 만족감이 있어 일이 잘 풀려서 느낌이 좋아서 그래서 기뻐하는 거냐?
기뻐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물론 그런 감정적인 게 물론 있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그야말로 이 부녀들 또 성도들을 만나는데, 만날 때에 그 만남 속에서 누구를 얘기할 수 있다고요? 예수님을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기뻐하는 이유가 뭐냐? 기뻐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거가 아니라 여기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는 거는 바로 진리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 기뻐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서로 믿음 안에서 만나고 할 때 뭐 여러 가지 뭐해서 교회 봉사하는데 뭐해서 등등 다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만은 가장 기본적인 기쁨은 무엇 때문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95장에 보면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뿐일세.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 찬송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야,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우리 예수님, 밤낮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 그 예수님을 더 찬양하지 못해서, 예수님을 고백하지 못해서, 전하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 그 예수님 때문에 그 찬송을 더 드리지 못해서 아쉬운 그 마음, 바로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